안녕하십니까. 부산 동구 지역의 생생한 뉴스를 전달하는 동구뉴스 광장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동구가 한국경제신문사에서 개최한 제5회 한국지방자치단체 회계대상 시상식에서 장려상과 우수회계재정 사례 2개 부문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부산 동구는 2020년부터 결산의 재정현황 보고서인 알기 쉬운 동구 살림을 제작하고 유사 지자체의 자료를 비교 분석함으로써 주민들이 동구의 재정 상황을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부산 동구는 장려상 외에도 이번 시상에서 새로 추가된 분야인 우수 회계재정 사례도 수상했습니다. 김진홍 동구청장은 이번 지방자치단체 회계대상에서 동구가 2개 부문에서 수상한 것은 그동안 동구가 모범적으로 재정을 운용하여 왔을 뿐 아니라 회계 투명성을 위해 노력한 직원들의 결과며 앞으로도 모든 지방자치단체의 모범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동구에 위치한 전통사찰 아란야사가 지난 12일 수정 5동 행정복지센터에 총 400만 원의 장학금을 기탁했습니다. 이번에 기탁된 장학금은 관내 저소득 가정학생을 위해 지원될 예정입니다.
부산 동구 범일 1동 발전애향회는 지난 12일 설을 맞아 2023년 설맞이 사랑의 성품 나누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발전애향회를 비롯해 범곡, 범일동, 새마을금고, 각급 단체, 종교시설, 개인 독지가 등의 후원을 통해 온누리 상품권, 양곡, 햇반 등이 마련되었으며 상품은 관내 저소득 600여 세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부산 동구는 30일부터 찾아가는 칼갈이 우산수리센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찾아가는 칼갈이 우산수리센터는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는 한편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해 최우수 신규 시책으로 선정됐습니다. 부산 동구는 2023년 상반기 중 지역 내 공동주택과 공동이용시설까지 점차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한제분 부산공장은 지난 11일 설을 맞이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밀가루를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사랑의 성품은 동구관 내 저소득층 주민, 장애인 등 취약계층에 전달되어 명절을 앞둔 이들의 가정에 큰 보탬이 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